안녕하세요. 이기수입니다. 증산도 구도의 첫걸음 입도. 오늘 이 시간에도 어, 역시 지난달에 입도하신 어, 많은 분들의 소중한 입도 이야기를 같이 나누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첫 사례의 주인공은 인천 주안도장의 도생님입니다. 미륵불의 일 등 제자가 되겠습니다. 참 사연이 구구 어, 절절합니다. 여러분 같이 한번 알아보시죠. 저는 구십사 년도부터 식당을 하다 보니 이제는 자리에 늘 누워 있어야 할 정도로 몸이 많이 안 좋습니다. 그렇게 많은 시련과 고통 속에서 하루하루를 힘겹게 지내다가 결국은 무속세계에 발을 들여놓게 되었습니다. 고난과 무속, 본인의 어떤 운명과 연관이 있겠죠. 하지만 그 세계 역시 만만치가 않았습니다. 저 자신이 왠지 맞지 않는 옷을 입는 것 마냥 불편했습니다. 그 무속 생활이요. 그런데 보는 사람마다 저에게 보살님은 무당 같지 않아서 안 어울려요 하며 하지 말라고 만류했습니다. 하지만 어쩔 수 없지 하는 생각을 했고 매일 신세 타령, 팔자 타령을 하면서 부모님도 많이 원망했습니다. 어떤 도적인 것에 인연은 있는데요. 이제 무속은 본인이 느끼기에 좀 맞지 않는다. 다른 인연이 생기겠죠? 우리 부모님은 왜 나를 이렇게 낳았을까? 몸도 약골이고 매일매일 병원을 다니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고 해서 부모님을 많이 원망했습니다. 좀 건강하게 낳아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면서 말입니다. 하지만 무당, 무당으로서 삶은 살아야 하기에 매일매일 기도에 열중했습니다. 그러나 뭘 좀 본다는 사람들은 다 저를 보고 도줄이 강해서 기도를 많이 해야 하고 무당 팔자는 아니라 부처님의 제자라고 하였습니다. 안 그래도 무당일을 하기 싫은지라 아미타 부처님을 모시고 매일 이제 부처님 앞에서 절을 하면서 이렇게 서원 기도를 했습니다. 도줄이 강하다.
이제 무속인들은 말은 그런 얘기를 합니다. 도줄이 강하다, 뭐 조상줄이 강하다, 신줄이 강하다, 칠성줄이 강하다. 이런 분들은 도의 인연이 이제 강한 그런 분이라는 이야기고, 그래서 이분도 이제 어떤 무속인으로서의 그런 어떤 생활 역할만 하는 데서 이제는 좀 더 보편적인 그런 구도, 어, 생활로 나아갔어요. 이제 아미타불이라고 하는 불교의 서방 정토 세계에서 중생을 전부 부처 만들기 위해서 제도하는 이제 그 부처님. 그러니까 이제 불교라고 하는 종교에서의 가장 어떤 궁극적인 어떤 구원을 본인이 어떤, 어, 신앙의 어떤 대상으로 삼은 거죠. 그리고 이제 아까 저 주제에서 하신 그 말씀, 이 세상에 정말로 미륵 부처님이 오셨다면 죽을 인간을 살려내고 병든 자를 치료하는 부처님의 일 등 제자가 되겠습니다. 아미타불을 모시면서 이런 서원을 세웠다는 겁니다. 불교에는 많은 부처 보살님들이 있습니다. 꼭 어느 한 분에게만 뭐 구원이 있고 그런 게 아니거든요. 그러면서 미륵 부처님은 구원의 부처요, 최종적인 모든 것들을 매듭짓는, 어, 그런 어떤 부처라는 것을 많이 들어왔고, 또 실제 부처님이 인간으로 오신다 하는 그런 어떤, 어, 뭐 미륵 부처님은 이제 인간으로 오실, 미래에 오실 부처님이심으로 이분은 그 미륵 부처님이 바로 최종의 어떤 해답을 주시는 부처가 아니겠는가, 이런 공부에까지 이르렀기 때문에 이런 서원, 이런 기도를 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마음먹은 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몸은 계속 아프고 돈은 버는 것보다도 지출이 더 많고, 그 와중에도 누가 어렵다고 하여 돈을 빌려주고 받지 못하고 오히려 안 좋은 소리만 듣고 이러다 보니 가족들도 다 저를 원망하며 바보 같다고 하였습니다. 돈이 전부인 이 세상에 엄청나게 바보 같은 짓을 하는 거죠. 현대인의 가치로 보면, 그런데 도의 가치로 보면 어려운 사람을 위해서 그 사람에게 베푸는 삶, 그것이 구도의 길이지 않습니까? 이분은 심성 자체가 이런 분이에요. 가족들의 말이 틀린 말은 아니었습니다. 가족에게 피해를 주고 저 역시 힘들었고 좋은 소리도 못 들으면서 참 바보가 틀림없었습니다. 저 현실적인 한계 이런 거를 어, 하소연합니다. 하지만 왠지 모르게 계속 그렇게 되었습니다. 이분의 팔자죠. 나보다 그 사람이 더 불쌍해 보이고 더 힘들어 보이고 내가 안 도와주면 그 사람은 어찌 살까 하는 생각으로 또 주고 또 주고 하였습니다. 이게 바로 누구의 삶입니까? 바로 이분이 관세음보살님 아닙니까? 바로 보살의 삶을 당신이 직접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도와주고 나면 신기하게도 나 자신이 행복해지고 힘이 나고 나 자신이 살아있는 느낌이랄까, 그런 묘한 행복감이 있었습니다. 하늘에서 나의 본성 속에서 주는 그 영롱하고 맑은 샘물 같은 그런 행복감. 그게 바로 도의 행복감, 구도의 행복감이고 궁극적인 인간의 행복감이죠. 그거는 이런 삶을 사는 사람만이 느낄 수가 있죠. 많은 재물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요, 이런 행복감을 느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또 기도는 정말로 저의 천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인지 기도를 하다 보면 신기한 일들이 많습니다. 하루는 기도 중에 눈빛이 반짝반짝 빛나는 닭이 보이더니 웬 닭이지? 하고 보니 발이 세 개였습니다. 발이 세 개면 삼조고죠. 뒤에서 말씀하고 계신데 이분은 무속 일도 하셨고 또 많은 기도를 했잖아요. 그 기도 속에서 정신세계가 깊어지고 깊어지고 깊어지면 하늘에 신교가 내려옵니다. 즉 천지의 신령스러운 기운과 대화가 소통이 가능한 거죠. 이제 그 체험 중에 하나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닭을 보았는데 발이 세 딸렸더라. 그래서 저는 삼조고임을 알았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태양에서 사는 새로 하늘의 뜻을 땅에 전하는 새로 알고 있었습니다. 이거를 알고 계신 것도 또 참 신기합니다. 삼조고는 물론 좀 유명하지만 요렇게 삼조고가 역할이 뭔지 정확히 알고 있는 분들은 많지 않습니다. 어느 날 말이산 단군 성전 앞에서 기도하는데 또 삼조고가 나타났습니다. 두 번씩 이렇게 나타나는 것은 무슨 뜻이 있지 싶어서 제가 삼조고에게 물었습니다. 저에게 무엇을 가르치시려고 자꾸 이렇게 오십니까? 그랬더니 세상 돌아가는 이치를 가르치러 왔다 하였습니다. 제가 또 물었습니다. 그러면 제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니 하늘을 보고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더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제가 많은 분들의 사례를 전해드리는데 많은 분들이 기도를 통해 신교를 받는데 삼조고, 삼조고는 이분 말씀 그대로요. 대우주 통치자이신 삼신 상제님의 사자입니다. 그 하느님의 뜻을 전해주는 혹은 그 하느님의 그 광명의 상징 그 자체예요. 왜 발이 사, 세 개잖아요. 삼신을 상징하는 신물이에요.
아주 즉각적으로 하느님으로부터 그런 어떤 통신을 하는 겁니다, 이분은. 그럼 너무나 저희들이 어떤 그런 진리를 알고 있는 입장에서 보면은요, 이 증산도의 증자도 모르시는 분이 이런 체험을 하신다는 거는요, 정말 신묘한 일이죠. 그런데 그 삼조고와 대화를 합니다. 근데 답을 다 가르쳐 주는 거죠. 왜 오셨냐고요? 세상 돌아가는 이치를 알아야 된다. 그냥 기도만을 이렇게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결국은 세상의 궁극적인 이치를 정확히 알아야 한다는 것을 지적하고 있는 거죠. 그럼 그 방법을 또 물어요. 하늘을 보고 기도하라. 내가 한 지역에 있는 종교에서 그 국수주의, 국수주의적인 그런 교리를 가진 어떤 한 종교에 이렇게 몰입을 한다든지 하나의 이데올로기, 하나의 어떤 가치관에만 이렇게 집중을 해서는 전체적인 세상 틀을 볼 수 없고 궁극적인 어, 당신 같은 어, 큰 근기를 가진 사람이 에, 만족할 수 없다. 그래서 이제 그런 어, 결론으로 하늘에게 기도하라. 하느님, 삼신 상제님을 찾아야 된다. 이런 이야기까지 한 거죠. 그래서 이분 보세요. 매일 집에서 저는 창문을 열고 옥황상제님, 칠성님, 칠원성군님, 천존대왕님을 찾아서 기도하면서 저에게 사찰명을 내려주십시오. 이분이 많은 그런 학자들처럼 유불선 기독교에 관통을 하신 분이 아니지만 기도 공부를 통해서 그 기도를 또 받아내리고 하면서 본인이 어떤 길로 나아가야 하는지를 정확하게 알아차리고 있어요. 하늘을 향해 기도하라. 그래서 누구를 찾았습니까? 이 대우주 통치자 옥황상제님을 찾지 않습니까? 이제 가장 궁극적인 분에게 기도하는 거예요. 칠성님. 칠성님이라는 분이 바로 우리 민족의 역사 속에서 바로 그 옥황상제님께서 칠성, 북두 칠성에 계시다는 것을 알고 좀 더 일곱 성령의 어떤 그 기운으로서 인간의 생사 화복을 주관하는 측면의 그런 하느님 상을 더 집중해서 모시는 하느님의 호칭이 칠성님이에요. 사실은 같은 분이죠. 그러니까 또 그런 어떤 어, 도가의 어떤 어, 우리 고유의 어떤 칠성신앙을 또 믿으니까 칠성님을 찾으시고 또 칠원성군님. 물론 이제 이런 분들이 이분이 무속 어, 신앙을 했었기 때문에 어, 무속세계 이제 신도 쪽의 어, 그런 호칭들이라고 볼 수 있겠지만은 칠원성군님 하면 어떻게 보면 불가에서는 치성광열애와 같은 분이십니다. 우리 증산도에서 이야기하는 바로 하늘 어떤 가는 임금님, 바로 어, 태을천 상원군님을 이야기한다고 볼 수도 있죠. 이런 분들을 직접적으로 어떻게 알고 바로 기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천존대왕. 그리고 보통 이제 불교 신앙을 하시는 분들이 어떤 사찰 이름을 내려주십시오 해서 그 어떤 하늘의 뜻을 내가 이렇게 아 크게 고양해서 큰 공력을 세우겠다고 어 그렇게 서원을 내렸더니 그 사찰명을 법보사라는 절 이름을 내려주었습니다. 법법, 보물보, 법보사. 또 소원을 말씀드렸습니다. 사찰명은 받았는데 저의 법, 법명을 내려주십시오 했더니 해와 달이라고 하였습니다. 너무 감격해서 막 눈물이 나왔습니다. 더 열심히 기도하면서 정말 잘 살아야지 하는 어, 마음의 하늘에 부끄럽지 않게 바르게 살기로 하였습니다. 큰 신교를 받아내리는 것 같아요. 법보사라는 것도 결국은 이 대우주의 어떤 진리에 관통하는 보물을 받을 것이다. 그리고 어떤 법명을 해와 달이라고 하는 것은요, 이 세상의 모든 근본의 이치, 이 법의 세계가 이 세상에 투영이 될 때 바로 해와 달이라고 하는 근원적인 바로 어, 천지의 음양 기운에 의해서 이 세상의 모든 만물이 광명 속에서 이렇게 생존하고 어, 운영이 되는 것이거든요. 그 가장 궁극적인 광명의 주체, 해와 달이라는 법명을 받았으니 뭐 이거 이상 더 있을 수가 없는 거죠. 그러던 어느 날 집에서 가만히 앉아 있는데 갑자기 내가 하는 말과 행동이 하늘에 다 녹화된다 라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순간 깜짝 놀라서 어, 나의 행동 하나하나에 두렵고 신경이 쓰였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어떤 마지막 구도의 결실을 맺어야 하는데 조금 더 흐트러지지 말고 더 이렇게 긴장하고 집중하라는 그런 말씀으로 어, 생각할 수 있겠죠. 신기하게도 하늘에서 저를 지켜보고 있다는 생각하면서 어, 그런데 왜 나의 모든 일들이 이렇게도 아직 풀리지 않는지 의문이 들었고 참으로 힘들었습니다. 끝까지 끝까지 계속되는 고난입니다. 정말 죽을 만큼 힘들어서 언젠가는 어떻게 죽을까? 약을 먹고 잠을 자면 편하게 죽을까? 별별 생각을 다 했습니다. 사람도 만나기 싫어지고 손님이 온다고 하면 집에 없다고 피하고 싶었습니다. 아무런 희망이 없었으니까요. 이제 갈 때까지 천길 만길 낭떠러지 앞에까지 가셨어요. 그러던 때였습니다. 증산도에 다니는 양병록 도성님께서 저에게 증산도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증산도 기본 진리에 대해 전해줬습니다. 이분의 고난이 끝나는 순간이고요. 이분의 그 지난했던 구도의 모든 것들이 이제 화려하게 꽃을 피우는 순간입니다. 진리를 듣다 보니 도장에 가봐야 되겠다는 욕구가 생겨났습니다. 도장에 방문하니 수호사님께서 친절하게 반겨주시면서 증산도의 진리와 우주 일련에 대하여 상세히 말씀해 주시면서 우주의 가을에 죽어야만 되는 인간을 살리시기 위해 미륵부처님께서 이 땅에 강세하셨다고 열심히 말씀하시고, 옥황 상제님이 바로 미륵부처님이시고 아버지 하느님이시고 상제님이시고 증산 상제님이 바로 인간으로 오신 그 미륵부처님이라고 하시면서 모두 결국은 한 분이라고 하셨습니다. 참으로 신기하였습니다. 아, 이리저리 얼마나 돌고 돌아서 이제야 제자리를 찾아왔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 기뻤습니다. 이분만이 할 수 있는 이야기죠. 이리저리 다 가보지 않은 분 같으면요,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저도 더불어 너무나 기쁩니다. 제가 하늘의 기도를 한, 열심히 한 것도 다 뜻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증산도 진리 공부를 하고 있는데 들으면 들을수록 가슴에 쏙쏙 들어오고 우주 일련을 들을 때마다 삼조고가 나에게 와서 했던 이야기가 생각납니다. 이분의 그 구도의 과정은요, 하나하나 그 속에서 고통과 힘듦과 받았던 신교와 본인에게 내려졌던 크고 작은 깨달음들이 하나도 새지 않고 이게 다 모여서 매일매일 의미 있게 새로운 어떤 삶의 과정을 이렇게 챙겨가고 있어요. 삼조고가 이치를 알아야 된다. 그런데 상제님 진리 공부를 해보니까 제일 먼저 알려주는 것이 우주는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로 돌아간다. 이 모든 시간의 마디가 이 네 마디로 돌아간다는 이 대우주의 근본 뿌리 진리, 이 정통 핵심 진리 정수를 모르면 모든 그 다음에 어떤 해법은 풀리지 않는다. 이 첫 교육을 듣고 아하 하면서 본인의 어떤 그 신교를 정확히 이해한 것입니다. 세상 돌아가는 이치를 가르치려고 왔다고 하였는데 바로 그곳이 증산도가 아니겠습니까? 상제님의 참 진리를 열심히 공부해서 많은 중생을 살려내겠습니다. 매일 부처님 앞에 기도할 때 약속인 진짜 이 세상에 미륵 부처님께서 오셨다면 일 등 제자가 되어 많은 사람을 살리겠다고 한 바로 그 약속을 반드시 지키겠습니다. 이분은 평생 서원을 세웠고 어떻게 그 평생 서원이 이루어질지 참 난감했는데 정말 그것을 어, 현실에서 이루었어요. 양병록 도생님 감사합니다. 소사님, 수석포감님과 나를 가르쳐주신 여러 포감님 모두 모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하느님의 진리를 저같이 무지한 사람도 알아들을 수 있도록 쉽게 세상 모진 고생을 다 하시면서 내놓아 주신 종도사님께 감사 올리며 그 은혜는 반드시 사람을 많이 살려서 보은하겠습니다.
같은 도반이지만 너무나 두 팔 벌려서 같이 눈물 흘리면서 환영하고 싶은 그런 감동적인 사례였습니다. 자, 다음 사례 말씀드리죠. 이분의 사례 주제 역시 고단한 삶의 끝에서 천운을 만나다. 자, 이분은 이천 중리도장에서 입도를 하신 어, 윤모 도생님. 저는 태어날 때부터 조금 남다른 가정생활을 하였습니다. 어머니가 누군지 얼굴도 모르고 살다 보니 참 외롭고 힘들게 살았습니다. 어쩌면 이분보다 더 그 어린 시절을 외롭게 보낸 분이 없겠죠. 어머니의 따뜻한 정을 떠나서 참, 아, 얼굴도 모르고 사셨으니까요. 힘들고 지칠 때마다 동네 작은 교회에 가끔씩 가면 마음이 편해지고 위로가 되었습니다. 그러다 열네 살에 사회생활을 시작하면서 단지 노동력일 뿐인 삶으로 더욱 지쳐갔고 스물한 살 철부지 나이에 남편을 만나서 가정을 꾸리고 살았지만 힘든 생활은 좀처럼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열네 살에 본인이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나의 삶은 단지 노동력일 뿐이었다. 대우주의 불멸의 모든 만물 중에 가장 존귀하다고 하는 바로 그 인간이 오로지 일을 하기 위한 노동력이, 노동력일 뿐이었다. 참 이건 들어도 너무나 안타까운 그런 표현입니다. 그렇게 살아가던 중에 세상에서 제일 믿고 살던 아버지께서 돌아가시면서 하신 말씀이 그 누구도 믿지 말고 내 주먹만 믿고 살아라 하신 말씀을 가슴에 새기며 살 길을 찾다 보니 불교의 믿음이 생겼습니다. 오직 이분은 어릴 때 아버지의 이 말씀, 이것을 어쩌면요 등불처럼 이렇게 새기고 살으셨어요. 그래서 이제 어릴 때는 집에서 가까운 교회에 이렇게 좀 기댔다가 이제 좀 이렇게 성장하면서 불교에 이제 심취하기 시작했습니다. 힘들고 지칠 때마다 관세음보살을 외우며 스스로를 위로하며 살았습니다. 이 땅의 어머니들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살았습니다. 정상적인 가정에서 자라나, 자라지 못한 저와는 다르게 제 자녀들은 정상적인 가정에서 행복하게 키우고 싶었지만 이 년 전에 남편과 생활을 정리하면서 삶을 포기하고 싶도록 괴로움으로 지내다가 제 자신에게는 정말 잠시도 여유를 주지 못하고 살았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잠시 혼자 여행이라도 한번 해보자 하는 마음으로 용기를 내고 또 내서 고향을 찾아갔습니다. 참 힘들었던 역정이 구구절절이 이렇게 느껴지죠. 그래서 너무나 이렇게 기계적으로 힘들게 이렇게 살아오고 어, 기쁘게 성취되는 일 없이 이제 이렇게 중년까지 왔는데 이제는 뭘 하지? 내가 어릴 때 태어났던 집 근처에라도 한번 가서 어, 생각을 정리해보자. 그래서 이 무턱대고요, 고향으로 이렇게 가시는 거예요. 막상 고향 땅에 갔지만 딱히 갈 곳이 없어서 택시 기사님께 혼자 조용히 안전하게 그냥 하루를 묵을 수 있는 곳으로 안내를 부탁드렸습니다. 기사님이 내려준 장소는 바로 조민한 도생님이 운영하시는 모텔이었습니다. 아니, 고향 땅이라고 이렇게 뭐 갈 데가 있어요? 어렵게 노, 그냥 노동력 그 자체로 살아만 왔는데 어디를 가요? 어디를 가야겠다는 분명한 어떤 어? 이끌림도 없는데 고향 땅에 왔는데 막상 와도 아는 사람도 없고 고향 집도 없고, 아 그래서 할 수 없이 그냥 모텔에 이렇게 쉬러 갔어요. 모텔에서 조민한 도생님과 고향의 정을 나누다가 조민한 도생님이 증산도를 설명해 주시는데 전혀 낯설지 않았고 그날 밤부터 조상님들께서 제 꿈에 막 나타나시기 시작했습니다. 여러 가지로 범상치가 않아서 삼 일을 모텔에서 지내며 진리 이야기를 듣고 충주 도장을 방문하고 수행 체험까지도 하게 되면서 본격적으로 진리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전혀 아무 생각이 없이 시작한 영혼의 여행에서 푹 쉬고자 했던 모텔에서 상제님을 <laughs> 만나게 되었어요. 아니, 모텔 주인이 그 고향 사람이니까 아, 옛날 고향 이야기를 하게 되고, 아, 고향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이야기가 주제가 깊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참 어, 모텔의 주인이신 우리 도생님께서 참 이분의 깊고 깊은 이런 심성을 보시고 상제님 진리 이야기를 꺼내 놓으신 거죠. 그런데 이분은 그것이 가슴속에 이렇게 꽂히게 된 거고, 그래서 사실은 어, 쉬러 내려갔던 충주에서 도장까지 방문하면서 거기서 숙식을 하면서 이게 진리 공부를 하시게 된 겁니다. 그런데 조상님들이 꿈에 그날로부터 막 나오기 시작한 거죠. 어쩌면 조상님이 그러한 모티브를 통해서 이분을 상제님 진리로 인도하기 위해서 고향 땅으로 이끌었을 수도 있습니다. 조상님들이 어쩌면 고향 땅에 어, 산소, 고향 땅의 정기 속에 이렇게 많이 계시기 때문에 더 강렬하게 그 기운을 터뜨리시려고 고향으로 유인하셨을 수도 있죠.
그러다 이천으로 오게 되어서 이천 중리도장에서 입도교육을 받으며 진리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상제님의 참 진리를 이제야 만나게 된 것이 너무나 아쉽고 그동안 모르고 지낸 세월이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하지만 지금이라도 알게 된 것을 천운이라고 생각하며 앞으로 더욱 열심히 수행하며 진리 공부에 노력하여 큰 일꾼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조민한 도생님과 세밀하게 교육해 주신 이신철 포정님에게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열심히 신앙생활하면서 저처럼 힘든 사람들을 많이 포교하겠습니다. 보은. 너무 고생스러운 인생을 사셨죠. 그런데 그 고생은 육체적인 고생이고요. 다음 날이 되면 하루를 자고 일어나면 없어지는 고생입니다. 그 많은 고생길의 끝에 진실로 나를 행복하게 해주는 그런 영원한 어떤 은혜가 있다면 그 고생은 너무나 달콤한 고생일 수 있겠죠. 이분은 아, 바로 그런 맛을 이렇게 조상님의 이끌림과 어떤 본인의 어, 성실한 이런 어떤 심정으로 이렇게 이제 성취를 하셨다고 생각합니다. 아, 오늘도 너무 어, 참 믿기지 않는 이런 감동적인 어, 사례를 함께 나누게 되어서 정말 어, 영광으로 생각하면서 어, 모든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